좋으시네.
어?
실력 좋으시네.
그래 몸이 가지. 예? 불쌍하지 않습니까? 편집하랴 일하랴. 어? 집에 올라가면 집에 올라가면 열두 시 한 시라. 어? 열두 시 한 시. 불쌍하지 않습니까? 불쌍하지.
편집하고 투잡이네요.
예?
투잡이네.
투잡이지. 오늘 또 베라크루즈. 예? 오늘 베라크루즈 도대체 몇 대 전화 온 거야? 몇 대 전화 온 거야? 아, 막 내도 궁금하다. 내도. 예? <laughs> 나도 궁금해. 응? 차주분들 오셔가지고 너무 밥상 수리해놓은 거 보고, 야, 저거 얼마고? 똑같이 하면 얼마고? 필요 없어. 필요 없어. 중고차 사면 족보가 있으면 좋은데 족보가 없잖아요. 그럼 뭐 했는지 뭘 했는지 모르잖아. 근데 그걸 너무 차 수리해놓은 걸 내 차에 맞춘다고요? 안 돼. 내 차는 내 밥상은 내가 맞춰야지. 저도 궁금합니다. 오늘 베라크루즈 몇 대 나왔노? 어? 요즘 이상하게 베라크루즈가 잘 팔리는가 봐. 그래서 많이 그거 한데, 그냥 그거는 뭐 엔진오일도 갈아야 되고 미션오일도 갈아야 되고 흡기도 해야 되고 인젝터도 해야 되고 할 게 많아. 벨트도 해야 되고 워터펌프 갈아야 되고, 어? 배터리도 갈아야 되고 라지에이터도 갈아야 되고 에어컨도 봐야 되고, 어? 많다고요. 그걸 다 하라고. 돈 많이 들어가요. 차주분도 이 전화 이 저 뭐고 이 하셔가 좀 이건 좀 차를 저렴하게 사신다. 에스 투 이십팔만 킬로 탄 차입니다. 이십팔만 킬로. 다 할 수는 없어. 돈이 너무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저는 신차 뽑아가지고 차를 갖고 오신 분들한테는 수리를 왕창 하라고 말씀드려요. 왜 그러냐면 그만큼 할 가치가 있다고 사실. 근데 중고차 사가지고 많이 하라. 요거도 뭐 요거도 뭐. 어? 야, 차값도 그 정도 안 하겠다 씨. 어? 진짜 어째 보면 어지간한 차 한 대 산다니까요, 그 가격에. 그래서 그거는 차를 봐야 알 수가 있어요. 차를 봐야 차주분이 어떻게 할 거며 시내발이 탈 거며 장거리 탈 거며 뭐 이런 것들을 알아야 뭘 조치를 취해 줄 수가 있지. 이거는 이렇게 하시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저거는 저렇게 하시면 같은 차, 가, 같은 키로수, 같은 연식이라도, 응? 다 달라. 어떻게 수리할지는 차주가 오다를 줘야 뭘 할 거 아닙니까? 근데 차주가 뭐 예를 들어서 제네레이터를 교환해놔서 할 필요 없어. 제네레이터 삼십만 올라가 이십팔만 팔천삼백 원 하더만 이제 올라가 삼십만 삼천 원인가 이천 원인가 이랍니다. 이제 올라가지고 그것도. 그래서 그거는 어떻게, 어떻게 나도 얼마 나올지, 예, 그거는 몰라. 그래서 차는, 어, 키로수도 주, 전화해가지고 키로수 뭐 이런 걸 얘기를 해봐야 제일 좋은 거는 보는 게 제일 좋고, 전화상으로 멀리 계시는 분들은 못 보니까 뭐 이런 거 저런 거 했다 해서 대략 얼마 정도 나온다라고는 말씀드리지만 차주분들 얘기하면 그마에 비싸요 소리 나옵니다. 그마에 비싸요. 그마에 비싸요. 차, 차체가 사천만 원, 오천만 원짜리 차입니다.
그러니까 너무 물어보시면 저도 몰라. 그리고 뭘 얘기를 해주잖아요. 예를 들어서 얼마요 해가지고 얘기를 해서 백만 원입니다. 뭐 오십만 원이면 얘기해서 그게 꽂혀가 온다. 그게 오십만 원만 딱 수리해야지. 어? 나는 그거, 그거만 수리하는데 그건데 자기들은 전체 수리하는 줄 알고, 어? 인젝터 흡기하는데 오십만 원 막 이래 드는 줄 알고 온, 온다고. 아닙니다. 전체 다 다르기 때문에 다 달라. 작업하는 게 다 다르기 때문에 뭐 토탈 서비스 얼마 이런 거 안 해. 우리는 한 가지 한 가지 할 때마다 돈이 추가되는 거지 토탈 얼마입니다 이런 거 안 한다고. 그런 거 아시고, 이 차는 제가 얘기해 드렸습니다. 엔진 쪽 위에 쪽이나 일 번, 벨트 쪽 이 번, 라디에이터 쪽 삼 번 이래서 얘기했습니다. 그래서 따로따로 하시라고. 엔진오일은 교환했으니까. 그래서 오늘은 뭐 할 거냐면 미션 오일하고 브레이크 오일, 브레이크 액하고 교환할 겁니다. 두 가지만 일단 해보고 좀 더 타보시고, 에스 투니까 매니폴드도 한자 교환할 때 됐죠. 이십팔만 킬로미터 탔으니까 뭐 교환할 때 됐어. 저건 플라스틱에 또 변형도 생겨. 그래서 막 청소하느니 한 개 교환하는 게 맞아. 더 타려고 하면. 어, 저야 제 입장에서는 청소하는 게 맞아요. 청소해야 저는 공임 많이 받, 많이 받을 수 있어. 근데 내 입장만 생각할 게 아니잖아. 저걸 수리해가지고 이십팔만 킬로미터 탄 차를 어? 닦아가지고 장착했는데 액추에이터 고장 나쁘면 어떻게 돼요? 경고도 때문에 다시 뜯어야 된다. 그런 경우가 있더라니까요. 내가 해보니까, 많이 해보니까. 그래서 그냥 교환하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서두가 길었습니다. 오늘 베라크루즈 날인가, 어? 아침부터 베라크루즈 베라크루즈 하더만 베라크루즈 한 대 들어왔네. 그래서 중고차는 제가 보는 게 제일 정확하고, 어, 참 저도 전화 주실 차주분들이 제일 궁금한 게 얼마인지가 궁금하잖아. 저도 궁금해. 얼마 나올지 저도 궁금해. 어? 그러니까 한번 보는 게 제일 좋고, 대략은 얼마라고 말씀을 어바웃 얘기하지만 그 금액이 항상 오버된다는 걸 생각하세요. 빠지진 않아. generator를 견적을 넣어놨는데 만약에 generator 교환돼 있어. 어, 그럼 빠지겠죠. 근데 내가 예를 들어서 뭐 얼마입니다 해줬는데 거기서 조금 더 생각해야지 잘 빠지진 않습니다. 대부분이 다. 그건 아시고, 브레이크 액하고 미션 오일하고 한번 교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나도 궁금하다. 나도 진짜 <laughs> 어떻게 될지. 예?
오, 오일만 엉망이. 세월 열 좀 조금 올리고 있습니다. 열 좀 올려가지고. 예. 어, 미션 오일도 그렇게 나쁘진 않네. 어. 어떤 차들은 안 바꿔가 막 새까만 차 있는데 조금 열 좀 올려가지고. 아, 또 깨끗하게 교환됐습니다.